치매. 치매란 무엇일까요? 치매는 라틴어에서 유래된 말로 정신이 없어진 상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생활해오던 사람이 다양한 원인의 뇌손상으로 인해서 후천적으로 기억력, 판단력 등이 떨어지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인지 기능이 떨어져 일상생활에 상당한 지장이 생기는 것. 이것이 바로 치매입니다. 부산광역시는 2014년도에 이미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14% 이상을 차지하는 고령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전국 7대 광역시 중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죠. 부산광역시는 전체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것에 비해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고 치매 유병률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해 2030년에는 치매 유병률이 10%를 넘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에서는 치매가 있어도 살기 좋은 부산, 치매로부터 가장 먼저 자유로워지는 부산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치매 관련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현재 중앙치매센터를 기준으로 전국에 17개 광역치매센터를 두고 치매 관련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실정에 맞게 국가 치매관리 정책을 확대 보급을 위해 2013년 7월 동아대학교 병원을 위탁 선정하고 2014년 부산광역치매센터를 개소, 현재 총 16개의 치매상담센터와 1개의 치매지원센터가 부산광역시 각 구군 보건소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는 보건복지부, 부산광역시와 함께 지역 내 치매관리 컨트롤타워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각 보건소 치매상담지원센터, 지역의료기관, 요양시설, 노인복지기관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치매 전문 인력의 교육과 기술 지원, 공동사업을 통해 지역의 치매관리 파트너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치매센터는 체계적인 지역 내 치매관리를 위해 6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다 향상된 치매 관련 사업 기반을 마련하는 기획사업, 치매 관련 종사자 교육, 아카데미 운영, 그리고 치매 가족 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교육사업, 치매 유관기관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인프라 구축 및 네트워크 강화 사업, 치매 인식도를 조사하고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연구사업, 치매 파트너를 양성하고 치매 예방운동 및 치매에 대한 대국민 인식 개선 사업, 부산 지역의 특색에 맞게 지역사회 내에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보급하는 지역 특화 사업입니다.
이 중 교육사업과 대국민 인식 개선 사업에 더욱 힘쓰고 있는데요. 교육사업은 치매 환자의 가족들에게 실용적인 정보와 대응법 교육을 통해 가족 스스로가 치매 환자의 건강을 지키며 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 대국민 인식 개선 사업은 부산 시민들에게 치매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알리고 길잡이가 되어줄 치매 파트너를 양성하고 치매 극복 전국 걷기 대회, 치매 극복의 날과 같이 치매 환자와 가족, 그리고 부산 시민이 함께하는 행사를 통해 치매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치매센터는 체계적인 지역 내 치매 관리를 위한 6가지 사업을 구체화하여 3가지 지역 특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째, 치매 환자와 가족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부양 부담에 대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치매 환자 가족 지지 프로그램의 일환으로서 자조 모임, 가족 교육, 일상 예찬 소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둘째, 실버 로봇 실벗과 스마트 하모니를 결합한 프로그램으로 인지기능 강화를 위한 새롭고 질 높은 인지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기능 자극 활동과 신체 활동에 결합된 복합인지 운동 프로그램 치매 예방 두드림 복합인지 운동 교실을 통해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운동을 알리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치매센터는 6가지 주요 사업과 특화된 3가지 사업을 통해 부산광역 시민들의 치매 조기 발견과 치료, 치매 환자와 환자 가족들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치매가 있어도 살기 좋은 부산, 치매로부터 가장 먼저 자유로워지는 부산. 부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가 함께 만들어갑니다.